아, 레랑 여기서 보니까 또 괴롭히고 싶네.
아, 예? 야, 그거 <laughs> 아, 예?
어!
그거 습관이야.
인직이 오빠 왔다. 안녕하세요. 인직이 오빠, 스트 오빠. 제가 존댓말 쓰라고 해서 오늘부터 오빠와 존댓말을 쓰기로 했습니다. 인직이 오빠 오늘 밥은 드셨는지요?
<laughs>
아무래도 점심시간인데 다이어트 하신다는데 나갔다고요?
<laughs>
<laughs> 내가 쓰지 말라고 나감. <laughs>
<laughs> 아, 개웃기네. <laughs>
어라? <laughs> 런했다.
<laughs> 어, 도망갔다.
어어어.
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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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내가 인직이 오빠니까 아 나감 이러고 바로 나가셨어. <laughs>
<laughs> 역시 예상을 벗어나지 않는. <laughs> 음.
아니 그거 쓰라 해서 쓴 건, 여기 앉아서 하자. 좋네.
왜 쫓아내?
<laughs> 그 단츄 지금 소파에 박혀있긴 해. 나도 박혀있나?
응.